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영상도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 우리 XRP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육 년도부터가 진짜 상승이 시작이 되는 거다. 그동안 나왔던 상승은요, 시작을 하기 위한 준비 운동 뿐이었다. 앞으로가 전 세계의 금융시장을 지배하게 되면서 정말 리플 한 개당 만 원, 이만 원도 넘어갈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먼저 최근에 나오는 이 뉴스를 보세요. XRP 리플 코인의 이티에프가 출시한 지 사 주 만에 무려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 이후로요, 최강 속도를 자랑하면서 XRP 리플 이티에프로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현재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는 십이억 삼천만 달러 규모로 이더리움과 거의 엇비슷한 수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더리움처럼요, 정말 강력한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뉴스를 보시게 되면요, XRP 같은 경우는요, 일반 개인 투자자도 개인 투자자지만 월스트리트에서 활동하는 기관들 있죠. 증권사라거나 은행들, 이런 기관들의 매집이 가속하게 되면서 전문가들은요, XRP 이티에프의 공급 부족이 현실화 나올 거다. 그래서 폭등에 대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런 지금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요, 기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대량 매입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급감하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 출시가 이어질 경우 진짜 가격 급등 가능성이 커질 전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한마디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김장철에 배추가 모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배추값이 여러분들 금값이 되는 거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이티에프 상품이 많이 팔리는 상황인데, 이 리플 자체가 모자라지게 되면서 리플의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공급이 감소하면서 시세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에 정말 중요한 걸 앞두고 있죠. 리플 같은 경우는요, 미국의 오씨씨 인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이게 잘 통과가 된다면 한 개당 오십 달러도 넘어갈 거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요, 칠만 원이 넘어갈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이천삼백 퍼센트의 상승이 전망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오씨씨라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 미국의 신탁은행이거든요. 한마디로 사람들이 돈을 맡길 수 있는 은행인 건데, 이 은행이 전국적으로 확대가 된다면 엑스알피가 오십 달러를 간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XRP 같은 경우는요, 미국의 신탁은행 인가는 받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전국적으로 확대가 될 거냐 안 될 거냐, 그 기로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달이었어요. 이때 보시면 리플이 XRP 신탁은행을 출범하게 되면서 통화감독청 오씨씨에서 인가를 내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전에는 미국 재무부에서도 암호화폐 전담은행으로 인가를 내줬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리플 같은 경우 은행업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리플 같은 경우 미국 전역으로 확대하면서 이 리플 은행이 전국적으로 퍼지게 될 것이냐, 이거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내년에 무조건 됩니다. 내년에 무조건 될 거고, 일단은 은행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어떤 시대입니까? 인터넷 은행들도 많잖아요. 그죠? 뭐 우리 카카오뱅크라거나 뭐 케이뱅크라거나 인터넷 은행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리플이 연방은행 설립인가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인터넷 은행 해버리면 그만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도 전국적으로 지점이 깔린 은행들이 있죠. 뭐 시중은행들 중에 국민은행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 우리은행도 있을 것이고, 신한은행도 있고, 이렇게 전국적으로 활동하는 은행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전국적으로 활동하는데 지점은 없는 은행들이 있다라는 거죠. 카카오뱅크처럼 전국적으로 활동은 하지만 지점이 없는 이런 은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리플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니까 지금부터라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이더리움부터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 한 개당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사백구십만 원대에 위치해 있는데 지난번에 얼마까지 상승이 나왔었어요? 이티에프가 발표되고 나서 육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되기 전에는 얼마였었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요, 여러분들 이 바닥 구간에서 꽤나 오래 있었다는 거죠. 이때 당시는요, 정확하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 한 개당 이백만 원대였거든요. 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했는데 여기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닥에서 꾸물꾸물 거리면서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결국에는요, 어떻게 됐어요? 이티에프가 잘 팔리면서 육백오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삼천 원대 위치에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일 년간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서 이번에는 여기 사천 원부터 삼천 원대까지 조금 하락이 나온 상황이지만 현재 이티에프, 리플의 이티에프 자체가 이더리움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내년 일 년간 이천이십육 년도 일 년간은 리플의 시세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백만 원부터 육백만 원까지 무려 세 배 정도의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삼천 원, 사천 원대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내년에 세 배 정도의 상승이 나온다면 내년 연말쯤이면 만 원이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어쩌면 만 원이 더 훨씬 더 넘어갈 수도 있고 그 상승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미국 그 통화감독청 오씨씨 아까 말씀드렸죠. 이 은행 인가 결정에 따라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을 때 리플은요, 무조건 무조건 여기서는 보유를 해가셔야 된다. 적금처럼 모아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리플 뭐 뿐만이 아니죠. 리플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업비트에서 알트코인들 요렇게 슬금슬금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요. 업비트보다는 빗썸에서 알트코인들 상승이 더 잘 나오고 있죠. 자, 지금 빗썸을 한번 봐보세요. 빗썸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요, 막 육십 퍼센트짜리 상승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 여러 가지 있죠. 그죠? 그리고 그 밑으로 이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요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빗썸에서 뭐 이런 에인션트라는 코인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호재 발표가 나오면서 이렇게 순식간에 급등이 나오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지속적으로 업비트와 빗썸에서 수익을 잘 보고 계시는데요. 자, 제가 지금 띄워드린 이 문자 내역 보시게 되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저하고 실시간 소통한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제가 어떤 코인들을 매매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알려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거 봐보세요. 이렇게나 정말 큰 수익을 보고 계시고 저랑 이렇게 실시간 소통 나누시면서 감사 인사도 주시고 매매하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이렇게 잘 하고 계시거든요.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업비트에서 이거 봐보세요. 수익 금액 물론 리플로도 엄청난 수익을 받지만 리플이 굳이 아니더라도 지속적으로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출금 금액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죠? 연속적으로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정말 수익을 잘 보고 계신다, 잘 따라오고 계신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랑 이렇게 실시간 소통하시면서 저랑 매매를 함께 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위에 제가 번호 띄워드렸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구오사사 팔오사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세요. 여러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저랑 언제든지 실시간 소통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셨을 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